광교 자연앤힐스테이트 3면 개방형 두 가지 타입들의 대표적인 특징인 전실 공간 활용 인테리어 예시와 거실과 주방의 활용 디자인들을 제공해드리며 뿐만 아니라 모든 타입 디자인 포인트 자료도 제공해드립니다. F타입, H타입, K타입 등 외부 인테리어 업체가 잘 모르는 디자인 포인트들의 시각 자료와 도면 자료를 제공합니다. 이를 매수와 동시에 인테리어 업체에 제공하면 공기 단축, 가격 하락, 하자율 하락, 만족도는 최상이 됩니다. 그동안 저희 손님들에게만 독점 제공되던 인테리어 예시 자료인 신개념 FWIV를 이용한 인테리어된 33위 타입 내부 투어 영상과 더보기 링크에 있는 저희만의 특별한 FWIV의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볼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기본형 모습입니다. 왼쪽엔 넓은 공간과 수납장, 오른쪽엔 신발장이 있는 구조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자주 신는 신발들을 둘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그 위에 신발장을 만들어 두었네요. 중문도 개방감 있는 전체 통유리로 깔끔하네요. 다음은 공용욕실로 가볼게요. 기본형 모습입니다. 인테리어를 한 모습입니다. 포인트를 주었다기보다는 심플하고 깔끔하게 채웠네요. 좌측에 침실 3으로 들어가 볼게요. 작은 방 중에선 가장 넓은 공간입니다. 붙박이장을 추가한 모습입니다. 침실 1 안방입니다. 기본형일 때 벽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붙박이장을 붙인 모습입니다.
드레스룸으로 들어가 볼게요. 갈색 톤이었지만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바뀌었네요. 디자인적으로 일체감이 듭니다. 부부욕실입니다. 기본형과 차이를 볼까요? 디자인에선 큰 차이는 없지만 고급 자재의 심플한 디자인으로 바뀌었네요. 침실 2로 들어가 볼게요. 깔끔하게 천정 조명과 벽지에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 자, 이번엔 주방입니다. 냉장고장 자리도 요즘 비스포크 냉장고에 맞게 공간을 넓혀 새롭게 디자인했네요. 원래는 가운데 아일랜드가 있고 길게 주방이 있는 스타일인데 기역자로 수납 공간을 넓히고 안쪽 공간까지 활용해 붙박이장을 넣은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거실입니다. 무몰딩 인테리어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잘 보이네요. 이 영상은 저희 광교수부동산에서 인테리어 예시자료로 보여드릴 때 쓰는 신개념 FWIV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FWIV에서는 태그를 통해 포인트도 확인할 수 있고 주방 인테리어 전모습, 냉장고장 위치 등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소파 배치, 침대 배치, 커튼 크기 확인 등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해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오시면 타입별 인테리어 예시 FWIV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FWIV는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수부동산은 단지 내 첫 번째 메인 부동산으로 모든 매물 확보는 물론이며 저희의 이득을 따지지 않고 손님 입장에서 최고의 메리트 매물 추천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